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네, 본문의 상황은요, 우리 본문 자체를 이렇게 좀 깊게 묵상하는 건 우리 계속 주일 오전에 해가기 때문에 어, 그때 우리 칠 장을 할 때 같이 묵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하게 오늘 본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어, 좀, 어, 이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시대적인 상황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궤를 뺏겼어요. 엘리 제사장이 통치하던 시대, 엘리 제사장이 사사 겸 제사장으로 어, 나라를 이끌던 그 시기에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언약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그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블레셋 땅에 재앙이 일어나면서 이들이 두려워해서 언약궤를 다시 돌려줍니다. 언약궤는 돌려받았는데 언약궤가 제자리를 지금 찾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럇 여아림이라는 산지에 아비나답이라는 사람의 집에 그냥 이렇게 언약궤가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그렇게 된 지 이십 년이 지났다 말합니다. 기럇 여아림에 언약궤가 있다, 이십 년이 지났다. 그 이야기는 그 들어있는 의미로 우리가 본다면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말씀과 계시와 은혜가 이십 년 동안 그쳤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언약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계속, 그리고 임재의 실제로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구약에서는 임재하시는 장소로, 임재하시는 은혜의 통로로 그렇게 사용되었던 것이 언약궤입니다. 그런데 이 언약궤가 이스라엘의 중심에서 멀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이스라엘의 중심에서 떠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면서 새롭게 이 나라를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을 새롭게 하는 일을 시작하는데요. 오늘의 본문에 보면 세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는 너희에게서 이방신들을 제거하라. 이방신들, 모든 아스타롯과 우상들, 이런 모든 것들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 하나. 두 번째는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둘. 세 번째는 미스바로 모이라. 세 가지가 지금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향해 제시하는 내용입니다. 이방신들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라. 그 이야기는 바꿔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이방신에 대한 섬김과 신앙과 신상이 완전히 뒤섞여서 함께 지금 자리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고 너희 가운데서 이방신, 이방신들을 제거하라. 이거는 말이 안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 그 말을, 그 명령을 해야만 하는 시대가 이 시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라 명합니다. 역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마음들이 여호와께로 향해 있지 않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모이라 말합니다. 미스바는, 여기서 지금 미스바는 회개의 기도의 장소로 사용이 됩니다. 나와서 모이라고 하는 이유는 기도하자는 이야기. 그래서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하고 온 백성들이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으로 이 시대의 변화들, 개혁을 진행하며 고민하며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설교 자리에서 제가 설교하는 시간에 정치 이야기를 저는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사람들마다 정치적인 입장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도 제 나름의 정치적 신념이 있고요. 정치색이 있고요. 정치적 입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교 자리에서는, 설교를 통해서는 만약에 이 이야기들을 하게 되면 제가 아무리 뭐 중립적으로 이야기를 하려고 해도 정치적 신념과 정치적 입장이 나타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야기들은 되도록 안 하려고 합니다. 오늘 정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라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고민해야 될 입장이 뭔가, 그리스도인의 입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보고 무엇을 고민해야 할까, 우리가 좀 살피고 좀 결단하고 생각했으면 합니다.
정치적 입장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광화문에서 촛불로 시위를 하고 모이고 그래서 지금 대통령을 끌어내려야 이 나라가 온전해질 거다, 바로 잡혀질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어떤 분들은 그렇게 하면 이 나라가 망할 거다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시위하고 막 하는 그것들은 빨갱이들이 앞장서서 다 뭐, 어, 북한을 추종하는 세력처럼 또 그렇게 여기는, 어, 당장에 그냥 북한에 집어삼켜질 것처럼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불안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문제는 뭐, 뭐 그 중간에 또 여러 다양한 부분들이 있고요. 극단적인 두 부류만 이야기를 해서 그렇지만, 근데 이 두 부류만 이야기하더라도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아끼는 마음은 저는 볼 때 동일한 것 같아요. 입장이 다르고 가치가 다르고 기준이 다르고 방법이 다른 것뿐이지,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원하는 마음, 우리나라를 아끼는 마음은 별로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이 뭘 고민할 거냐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도 정치적 입장이 있고 정치색이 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여기 같이 앉아있지만 정치적 입장이나 신념이나 생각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적 신념, 정치적 색깔, 정치적 입장 말고 그리스도인의 색깔, 그리스도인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고민은 무엇이냐, 무엇이어야 할 거냐, 우리가 이 세대를 바라보면서 좀 고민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려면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부터 시작해야 돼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인가요? 예수를 나의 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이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고 믿는다면, 그러면 역사의 상황들, 이 지금 세대의 문제들을 두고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는 거예요. 역사의 주인 앞에 구하는 것 아닙니까? 역사의 주인 앞에 엎드리고 이 세대의 주인 앞에, 주권자 앞에 엎드리고 고백하고 간구하고, 내가 나라를 사랑하는 것만큼, 우리가 나라를 아끼고 염려하는 것만큼 그 마음들 그 주인 앞에, 주권자 앞에 쏟아놓고 간구하는 것이 역사의 주인을 하나님이시라고 고백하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내 신념을 따라 시위하고 선포하고 나가서 외치고 촛불 들고 흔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것 하기 전에 기도하고 그 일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물론 여기는 제가 볼 때는 강릉은 확실히 여기도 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들에서는 민감함이나 또 아니면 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은 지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추산이 다르긴 하지만 뭐 백만이 되는 사람이 모였다는 건 좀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영향을 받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신념의 행동을 하더라도 기도함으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반대로요. 아이고, 저 인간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겠다. 특히 우리 어른들 그러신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지난주에, 지난주에 통화를 하는데, 우리 한번 어른과 통화를 하는데, 우리 이 지역분 아니시고 통화를 하는데 그러, 그러시더라고요. 그런 염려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앞에 말씀드린 그런 비슷한 염려를 하시는 분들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러, 이러, 이렇습니다. 뭐 제 나름의 또 신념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분명히 그런 걱정과 염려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염려, 그 고민, 염려와 고민으로 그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말합니다. 지난 토요일도 보니까 광화문에서는 그런 시위가 있었고 서울역에서는 또 기도, 기도의 집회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제가 참 고민스럽고 안타까운 게 예수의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 기도하는, 기도라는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가 또 하나의 정치적 입장을 대변하는 자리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교회가 한 정파의, 한 정치의 이름에 후원자가 되고 들러리가 되고 옹호자가 되는 그러한 모습들은 좀 나타나고 비추어지지 않도록 또 우리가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분들의 정치적 입장이라고 저는 생각은 합니다. 근데 전국 교회를 대표한 것도 아니고 문제는 뭐냐면 교회라는 이름으로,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모임을 가져버리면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가 다 그렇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기독교의 공식적 입장이고 기독교는, 기독교인들은 다 그러한 입장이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데 또 우리의 고민이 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이 나라의, 이 땅의 교회를 위해서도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사무엘은 기도하자고 온 이스라엘이 나오라고 말합니다. 근데 거기에 무슨 기도가 있느냐 하면 회개의 기도가 가장 주된 기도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무엇에 대한 회개인데요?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습니다. 이방신들을 우리 가운데 품고 있었습니다. 라는 회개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이 나라가, 이 민족이, 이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여호와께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었습니다. 라는 고백의 회개의 기도입니다. 돌이키겠습니다. 하나님 주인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하겠습니다. 라는 기도이고 간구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들 동일하게 좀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소란할수록, 복잡할수록, 혼란스러울수록 그리스도인들이 지켜야 할 자리, 더 힘쓰고 모여야 할 자리는 기도의 자리일 겁니다. 우리 새벽기도 요즘 많이 춥고 추워지고 어려워지면서 기도하기가 좀 방해받는 시기가 되긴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힘써 기도의 자리에 모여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것이 기도하는 자리라는 것 기억하시고, 우리 새벽기도 또 우리 수요일 금요 기도회 기도하는 자리에 좀 힘써 모이셔서 우리 나라 위해서 마음과 같이 좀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 위에, 나라 위에 무엇 기도할까요? 똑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있는 우상이 하나님을 방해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거절하고 거부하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제거되, 제거되게 해 주십시오. 바뀌어지게 해 주십시오. 변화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의로우심 행해내지 못하던 우리의 모습들, 이 땅의 정치, 이 땅의 경제 가운데 가리워지고 썩혀지고 더럽혀지고 불의해지고 그렇게 된 이 땅의 정치와 경제들, 탐욕으로 가득 찬, 이기심과 사욕으로 가득한 정치와 경제와 우리의 모든 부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 구하는 겁니다.
뭘 구할까요? 교회를 위해 회개의 기도들을 우리가 같이 하시길 바랍니다. 이 땅의 교회가 빛됨이 못되고 소금됨이 못되었던 우리의 모습들, 누구의 모습도 아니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한 우리의 모습들. 기독교인 한 사람 한 사람이 만약에 천만 그리스도인 말하는데 우리 교단만 삼백, 삼백 교단, 삼백 교인 이렇게 말하는데 그 숱한 그리스도인들이 만약에 한 사람 한 사람이 빛됨을 가졌다면, 소금됨을 가졌다면 이 나라의 모습이 이렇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오늘 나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고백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있지 않았습니다. 교회에 하나님께 둔 마음들이 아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세상을 탐욕스럽다, 뭐 욕심 많다, 이기심 있다 이야기하는데 우리 교회 안에, 우리 신앙 안에 우리 또한 그러한 것으로 이기적인 집단이 되고 이 땅의 교회가 기득권 세력이 되어버렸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없는 그러한 집단으로 계속 변질되어 가고 있는 것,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며 회개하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드러내시고 변화시키시고, 오늘 아침에도 오전 예배 설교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역사의 주권자이신데 그 주권자가 행하시는 과정이라고 믿습니다. 어떤 모습으로든지 하나님은 당신의 행하심을 이루어 가시고 행하실 것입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 세상, 세상 사람들 말고요. 세상 사람들은 자기 방식대로 할 겁니다. 자기의 신념대로만 행동할 거고 자기의 뜻대로, 자기의 감정대로만 행할 겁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것보다 먼저 앞설 것이 주권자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고 인정이고 고백과 간구라는 겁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같이 간구하고 고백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히나 땅의 정권과 땅의 모든 지도자들과 그들에게 연결되거나 붙들려 있는 모든 악한 영의 미혹들이나 모든 것들 끊어지도록, 하나님의 밝음이 비추어지도록, 신앙을 가진 사람이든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 하나님의 의로움이 이 땅 가운데 하나 세워지고 하나님의 빛됨이 리더십들을 통해, 지도자들을 통해 비추어지고 나타날 수 있도록, 그들이 미혹되지 않도록, 그들이 묶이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 앞에 그들 영혼 영혼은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다른 것에 매여 있을지 모르지만 리더십으로서 이 땅을 이끌어가는 모습들에서는 하나님 주권에 온전히 붙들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인도하시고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른 누구가 아닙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이 땅에 할 사람이 없다는 인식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좀 가져주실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물론 몸이 안 좋아서 여러 가지 형편이 도저히 불가능해서 뭐 새벽은 어렵다, 물론 그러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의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힘써서 특별히 이 나라를 위해 이 시기는 기도하는 자리로, 기도하는 무릎으로 우리가 붙들고 함께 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사무엘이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말합니다. 모든 신앙인은, 모든 그리스도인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의 자리에 엎드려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며 기도하며 이 나라 위해서, 이 나라의 의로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빛됨을 위해서, 이 나라의 안전을 위해서, 이 땅의 교회의 빛됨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우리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나라 위해서 이 시간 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좀 동일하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든 모르든, 알게든 모르게든 이 땅의 정치와 정권과 모든 부분들이 우상에 매이고 악한 영에 매이고 하나님께로 그 마음과 그 방향과 그것들이 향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우리 끊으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치와 경제와 교회와 모든 부분에 도사리고 있고 자리 잡고 있는 우리의 이기심과 탐욕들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좀 구하며 회개하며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 땅의 교회를 두고 하나님, 내가 빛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소금되지 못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의로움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라 위에 민족 위에 무릎 꿇지 못했습니다. 기도하는 무릎이 되지 못했습니다. 우리 회개하며 우리 같이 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우리 정치 지도자들 축복하며 좀 기도해 주시고, 이 땅의 경제 지도자들, 모든 교육과 문화의 사역에 하나님 축복하면서 하나님 이 땅이 정말 하나님의 의로우심으로, 밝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빛되심으로 새롭게 되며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이 땅의 교회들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빛되심으로 이 땅의 교회가 정말 하나님 새롭게 회복되며 새롭게 갱신하며 하나님 새롭게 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먼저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대한민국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간구합니다. 이 나라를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상에 매이고 악한 영에 매였던 하나님 모든 우리의 가급고 잘못된 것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더럽혀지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부패하고 썩어졌던 하나님 우리의 모습들 하나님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 하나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이 나라 가운데 의로움이 세워지게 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밝음이 세워지게 하시고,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빛됨이 다시금 비추어지며 세워지고자 하니 우리의 나라 복된 나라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교회들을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 바라보고 하나님 나의 삶을, 우리의 삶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위에 엎드리지 못했던 하나님 우리의 죄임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이 나라 위에, 이 땅 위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의 무릎을 꿇지 못했던 하나님 우리의 부패, 우리의 연약함이고 하나님 교회의 연약함임을 다시 한번 더 고백하며 간구합니다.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흔들어 놓으신 이 상황 가운데 주님 앞에 엎드리며 주님 앞에 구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이 나라를 새롭게 해가는 아버지 복된 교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탐욕들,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들, 우리 안에 있는 부패함들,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어두움들, 썩어짐들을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땅이 새롭게 되며 이 땅의 영혼들이 아버지 갱신되며 하나님의 교회가 새롭게 되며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 앞에 아버지 밝아지고 정결하여지고 순결하여지고 하나님의 의로움으로 하나님의 빛으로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비추어지는 하나님 복된 이 땅의 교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백성들을 깨우시고 하나님 아버지는 정치적으로 아버지 나아가는 아버지 그런 성도들이 아닌 이 땅의 교회들이 하나님 앞에 깨어나며 주의 영에 깨어나며 주님 앞에 엎드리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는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금 주님 마음으로 주의 성령에 부어주시는 마음대로 이 나라 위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엎드리며 하나님 부르짖으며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주님 앞에 고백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의 마음들이 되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이 땅에 세우신 하나님의 성도들, 하나님의 교회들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땅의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로우심과 하나님의 빛 되심이 우리를 통해 비추어지고 나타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명하며 선포하던 이 사무엘의 이 선포가 하나님 우리의 귀에 하나님 성령의 음성으로 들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두고 온 교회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아버지 기도의 자리에 엎드릴 수 있고 모일 수 있는 은혜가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있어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함께 구하며 함께 기도하며 함께 주의 뜻을 구하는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받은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빛되심과 하나님의 비전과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땅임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 어느덧 잊어버리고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비전들 어느덧 무뎌지고 약해져 버린 것이 이 나라의 이 땅의 현실인 것을 이 시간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땅의 정치와 경제가 하나님 모든 부분들이 우상에 매이고 악한 영의 미혹에 빠져있고 세상의 탐욕과 욕심에 그냥 자연스럽게 젖어있고 빠져있는 모든 모습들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드러나게 하셨사오니 이제는 다시금 정화되게 하시고 깨끗하여지게 하시고 의롭게 되게 하시고 순결하게 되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의 영혼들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여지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향하여지도록 이 땅의 교회가 교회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을 교회가 훼방하고 교회가 막아서고 교회가 어지럽히는 것 되지 않도록 이 땅의 교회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못했고, 나라를 위해 아파하지 못했고, 나라를 위해 애통하지 못했고, 나라를 위해 기도의 무릎을 꿇지 못했던 우리의 죄임을 이 시간도 고백하오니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고 선포하며 애타게 선언하며 명하던 이 사무엘의 고백과 선언이 오늘 우리를 향한 것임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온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모든 교회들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자리로 모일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리로 모일 수 있도록, 나라를 위해 엎드리며, 나라를 위해 부르짖으며, 나라를 위해 울며, 나라를 위해 회개하며, 이 나라를 위해 애통할 수 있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를 하나님 들어 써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땅이 새롭게 되는 통로가 되게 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의로움이 부어지는 과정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은혜의 통로, 개혁의 통로, 변화의 통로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가 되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노라고, 이 나라 위에 기도하겠노라고, 이 나라를 향한 사랑이, 애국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드려지게 하겠노라고 헌신하며 결단하는 우리의 마음들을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 기도함으로 이 땅을 새롭게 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